매회를 거듭할수록 흥미진진해지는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숨겨진 결말에 힌트가 있는 만큼 절대로 영상 시청 끝까지 하시면 안 됩니다. 결말이 유추가 되거든요. 결말을 빠르게 알고 싶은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제가 바로 RH형입니다. 공진과 수연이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에 필승이 놀라서 병원으로 달려갔었다. 매우 위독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장 수술을 하지 못한다고 했죠. 왜냐면 특수한 혈액을 구하지 못해 비상이 걸려있던 입장이었던 건데요. 공진은 아주 희귀한 RHO형 혈액형이었습니다. 제도 RH형입니다. 제가 수혈을 해드리겠습니다. 필승은 자신이 수혈을 하겠다며 나서게 되는데요. 사실 홍혜교 장수현과 원다의 결과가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었죠. 장수현 하나 잡아보겠다고 홍해가 정신없이 설치는 바람에 그냥 묻히고 말았던 건데요. 공진의 교통사고로 인해 필승이 진짜 아들이라는 사실이 바로 밝혀지겠지. 아무도 필승의 친아버지가 공진이라고 있습니다. 필승을 낳은 수조차도 공택 이전 전에 만난 남자친구가 필승의 친아버지라는 뭐라고. 자네가 RH000이라고 응급실에 대기 중이던 대숙이 제일 먼저 필승의 존재를 알아보게 됩니다. 왜냐면 공대 자신도 역시 RH000 혈액형이기 때문인데요. RH형은 전 세계 인구 중 약 0.2%만이 가지고 있는 아주 희귀한 혈액형입니다. RH00은 로부터 유전이 되는데요. RH 음성 유전자를 모두 물려받아야만 RHO형이 되는 매우 드문 유전자 조합으로 만들어집니다. 어떻게 자네가 우리처럼 RHO형일 수가 있지? 처음엔 어떻게 된 일인지 공대속도 어리둥절했네요. 당연한 일입니다. 아마도 주변에 RHO형의 혈액형인 사람이 있다면 바로 자기들과 같은 핏줄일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요. 진단은 언제 온다고 했지? 공댁은 공진단을 기다리고 있었네요. RHO형의 혈액이 수급이 되지 않아 공진이 수술에 들어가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공진단을 기다리고 있었던 건데요. RH000 특성상 공진단 역시 같은 혈액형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진단이 회의 들어가서 아직 연락이 되지 않는데 어떡하죠? 고모님 말은 그렇게 했지만 사실 교는 공진단이 병원으로 오지 못하도록 막고 있었네요. 공진단이 병원으로 오게 되고 RHO형이 아니라는 게 밝혀질까봐 너무도 걱정이 돼서 그런 건데요. 진단이 어떻게 우리하고 혈액형이 다를 수가 있지? 우리 아버지 자식이라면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는데. 아마도 공대숙 성격에 이상하다며 유전자 검사라도 하자고 할까봐 홍교는 두려웠던 건데요. 홍교는 일이 이렇게 진행이 될 줄은 전혀 짐작을 못했었는데요. 사실 홍혜교 얼마 전 공진단과 진상구 유전자 검사를 해보았었죠. 그리고 공진단이 진상구 친자식이라는 사실을 모두 확인한 입장입니다. 고모님 필승이가 RH형이라고 하니까 우선 필승이가 수혈하도록 하면 어떨까요? 어떻게든 그 상황을 피해야만 하는 홍혜교 잔머리를 굴려 부탁 좀 할게요. 대속은 기꺼이 수혈에 임하겠다는 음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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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승에듀 고필승이 공진피 수혈을 해주게 되고 그로 인해 공진의 위태로운 생명을 살리게 되겠네요. 공진은 얼마 전 운동을 하다 팔을 다쳤었는데 그 때문에 장수연 이제는 풀게 되고는 장수연은 차에 태워 스스로 운전을 했던 건데요. 더구나 지금 공진단이 맡고 있던 엔젤 투자 회사가 큰 손실을 내면서 회사에 손해가 생겼죠. 공진은 공진단을 불러 어떻게 할 거냐고 크게 꾸짖었습니다. 이제까지 공진단이 앱그룹으로 들어와 일을 제대로 해결해내지 못하고 우왕좌왕했었지만 공진이 그렇게까지 꾸짖었던 적은 없었죠. 공진단은 홍혜교 모든 걸 중간에서 막아준다는 걸 알고는 일에는 관심도 없고 오로지 마음에 드는 여자를 호텔로 불러 유흥을 즐기는 일에 시간을 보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박도라 만나게 되고 박도라 빠져서는 오로지 박도라 따라다니느라 정신이 없었던 건데요. 요즘은 김지영이 고필승이랑 헤어지고 자신에게 친절하게 굴자 주변에 무엇도 눈에 보이지 않았죠. 그저 김지영을 향해 모든 걸 다 바칠 태세로 졸졸 따라다니고 있는 입장이기에 했습니다. 김지영이 박도라 아는 건 꿈에도 모르고 말이죠. 그래서 도하가 기억이 돌아왔고 예전에 별장에서 자신을 가둬놓고 어떻게 했었는지 모두 떠올리게 되었다는 사실조차도 까마득히 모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 공진단과 완전히 결별할 줄 알았지만 도라는 백미자 이별만 선택했네요. 자신이 박도라 있던 시절의 일들이 너무도 괴로워 그냥 김지영 살겠다며 짐을 싸들고 백미자 집을 나왔습니다. 백미자 황금마을 나는 음악 거위 인형 상당히 했네요. 도라가 이제 와서 왜 그러는지 정말 모르겠다는 표정이었는데 백미자 말로 왜 그러는 걸까요? 우리는 이제까지 박도아가 백미자 어떤 인간지 대강 알면서도 함께 그렇게 살고 있는 사실이 너무도 황당했는데 말이죠. 사실 도라가 아직도 공진단을 만나주는 이유는 결정적으로 호텔에 불러대역 배우까지 쓰면서 스폰 배우로 자신을 찍은 사람이 공진단이걸 전혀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공진단은 앞뒤 분간도 못하고 목걸이까지 박도라에게 선물을 하는데요. 공진단은 박도라 옆에 있으면 자신에게 약혼녀가 있든 부인이 있든 아무도 상관이 없나 보네요. 결국은 뒤를 밟은 약혼녀 김태희가 공진단의 머리에 물세례를 날리게 되는데요. 그 정도는 약과 엔젤 투자회사에 큰 손실을 내서 진택이 어마어마하게 화가 났기 때문에 공진단의 앞날은 어떻게 될지 정말 바람 앞에 음악 촛불인권 연대 큰 마음을 먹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공진단은 이 집안 사람이 아니죠. 이제까지 알고 있었던 것처럼 공진단이 공씨 집안 핏 줄이기만 했어도 형인 진에게 그냥 좀 혼났다 생각하고 이제부터라도 열심히 해보라고 했을 텐데요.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홍교는 공진단이 그 집안 핏줄이 아니라 진상구 아들이다 보니 매사에 신경 쓰이는 게 한둘이 아니었죠. 이대로 있다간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겠다는 불안증이 생겼던 것 같네요. 더구나 장수연과 원다희, 그래서 수연이 혹시 자신이 그랬듯이 유전자 검사 같은 거래서 모든 일이 까발려지는 어떻게 되나 두렵기도 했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도 혹시 공진택의 양자 등록이 되려나 공대성 말을 믿고 오래 기다려보았지만 이젠 물 건너가 버렸다는 걸 알게 되었건 건데요.
홍교는 어쩔 수 없이 결단을 내리고야 말았네요. 사실 홍교는 이런 일이 처음이 아닙니다. 오래전 여자가 그루프 계좌 되는 게 뭐 어떠냐는 장수연 때문에 홍교는 인라인 스케이트 타는 공마리아 않고 그냥 넘어갔었는데 그래서 이번에도 홍혜교 용기를 내었네요. 하지만 이번에는 직접 그 일에 가담하지는 않았죠. 왜냐면 진상가든 자신이 공진단의 아버지라는 걸 알고는 자꾸만 공진단을 만나 진실을 이야기하겠다 홍혜교 코너로 몰아놓고 있었던 건데요. 이런 일에 진상과 함께 도모하게 된다면 이제 진상구 입도 막게 되는 것인데요. 겉으로 보기에는 홍혜교가 멍청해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어떤 일들을 벌이는 걸 보면 여우꼬리가 100개쯤 들어있는 사람으로 보이네요. 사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렇게 어린 나이에 공진의 아버지 공장의 여자가 되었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것. 남의 화장대를 뒤져 고필승하기 때 사진을 찾아선 결국 수연과 필승의 모자 관계를 밝힌 사람도 바로 홍혜교입니다. 결국 공씨 집안을 쑥대밭 만들어 자신의 아들 공진단이 모든 걸 다 가지게 하려는 게 홍교의 큰 꿈인데요. 과연 그렇게 될까요? 홍교의 장가 결국은 필승이 공진의 친아들이라는 걸 밝혀주는 계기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은RH 형인 고필승이 위기에 빠진 공진 그에게 수혈을 해주는 걸 보면서 뭔가 느낌이 오는데요. 그래서 장수연계 공진과 고필승 유전자 검사를 해보자고 제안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결국 홍혜교 계략은 고필승 공진 부자의 만남을 피할 수 없이 만들어주고 말았네요. 그리고 결국 진상은 공진단이 자신의 아들이라고 자랑스럽게 공표를 하게 되는데요. 지질이 공상 홍혜교 가족은 그렇게 셋이 똘똘 뭉쳐이 집안을 떠나게 되겠네요. 공진은 고필승 덕분에 무사히 수술을 잘 마치게 되는데요. 무엇보다 반가운 소식은 자신의 수술이 잘 되었다는 것보다 필승이 자신의 친아들이었다는 소식이 되겠네요. 공진은 스스로 건강을 회복시켜야 해서 바로 후계자를 필승으로 발표하고 앱그룹의 부회장으로 필승을 임명. 요 이제 도라의 기억이 모두 제자리로 돌아왔으니 두 사람 결혼식을 올리는 일은 아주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겠네요. 두 사람의 사랑이 빨리 이루어지길 손꼽이 달리겠습니다. 오늘 미녀와 순정남 드라마 리뷰가 재미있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